오로라 가정예배지 8월 5주차. 믿음의 유산이 흘러가기를 바라시는 하나님. 사사기 13장 1절에서 14절 말씀.
오늘 말씀은 너무나도 유명한 성경인물 삼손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어요. 삼손이 태어날 즈음 이스라엘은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서 악한 모습들을 보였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 위해 블레셋이라는 강대국에 넘기셨기 때문이에요. 고통 속에 있던 이스라엘은 괴로워 하나님께 부르짖곤 했지만 이번만큼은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떤 목소리도 내지 않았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고 살았고 하나님 없이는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에 그 어떤 소망도 없어 보였죠. 하지만 하나님은 어두움 속에 갇혀있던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기억하셨고 그들을 구출하시기로 결정하셨어요. 삼손을 통해서 말이죠. 삼손은 마노아라는 사람과 그의 아내를 통해 태어났어요. 원래 마노아의 아내는 아이를 갖지 못했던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이를 허락하셨어요. 아무런 소망 없던 한 가정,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한 민족을 구하시려는 하나님의 뜻과 의지, 그리고 엄청난 능력을 확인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삼손을 나실인으로 구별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삼손이 황폐하고 어두운 이스라엘 민족과 다르게 거룩히 구별되어지기를 바라셨어요. 삼손은 하나님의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구해야만 했기 때문이에요. 삼손만 거룩해야 했던 게 아니었어요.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 그리고 그의 아내까지도 거룩하게 세워져야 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한 사람이 아니라 한 가정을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우셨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그렇게 한 사람, 한 가정, 한 민족을 변화시킨답니다. 이제 삼손 가족은 어두운 이스라엘 가운데 빛의 역할을 수행하는 자리에 있게 되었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우리 가족은 어두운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서고 있나요? 부모님들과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고 있나요? 우리 가족 가운데 믿음의 유산이 흘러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거룩한 가족이 되어요.